안녕하세요. 파머들 유권입니다. 일단은 제가 농부치고는 엄청 게을러요. 매일같이 밭에 나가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그게 좀 잘 안 되더라고요. 딱 필요할 때만 가서 그날 할 일 정하고 끝마치는 스타일인데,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호박이 좀 저랑 잘 맞더라고요. 게으른 농부한테도 할 일만 제대로 하면 열매로 보답을 해준다는 점이. 보시면은 이제 이게 미니밤호박 잎 사진이거든요. 잎사귀, 그러니까 줄기가 자라고 그 다음에 꽃을 피는데 이 꽃이 지면서 미니밤호박 열매를 맺습니다. 그리고 이 열매를 맺을 때쯤에 호박밭이 전부 다 호박 줄기로 뒤덮이거든요. 아까 보시면은 처음에는 횡했었잖아요. 그만큼 이제 번식력이 강하다는 거겠죠. 호박 종자를 하나 심으면 꽤 많이 자라는데 이제 모종 한 개당 줄기가 네 개 나오거든요. 근데 이 줄기 한 개당 호박이 약 일 킬로그램 정도, 일 킬로그램라고 하면 두 개에서 네 개 정도 열리게 되는데, 그러면은 모종 한 개당 사 킬로그램 정도 생산이 된다는 거니까 이게 엄청 효율이 좋다고 해야 되나? 저처럼 게으른 농부들한테는 참 고마운 작물이거든요, 미니밤호박이. 어, 그리고 이렇게 따지면은 어떻게 줄 맞춰 심냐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보통 삼에서 사 킬로그램 정도 수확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. 그래서 미니밤호박 농사 처음 도전하고 싶은 분들 계시면 이 데이터를 참고하셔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물론 이 데이터는 하우스가 아니라 노지 재배 기준이에요. 하우스는 또 공중부양 재배라 그래가지고 이거랑은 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보시면 호박 주변에 하얀 솜털 같은 게 보이시죠? 이게 이제 병해충으로부터 호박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일종의 파수꾼 장치를 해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음, 이제 쉽게 못 달라붙게 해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실제로 만져보면 까슬까슬한 느낌이 든답니다. 아, 이제 이 열매가 크게 자랄 때쯤에 호박 줄기들이 시들시들해져요. 그러면은 이때가 중요한데 호박을 조금씩 조금씩 돌려줘야 돼요. 아니, 왜 돌려줘야 되냐? 왜 돌려줘야 돼? 이유가 있거든요. 이게 뭐냐면 호박이 햇빛을 받아야 잘 자라는데, 아, 발음 흘려서 죄송합니다. 나중에 햇빛을 잘 받은 호박이 맛도 좋거든요. 근데 얘네들이 스스로 돌아가지를 못해. 그래서 제가 직접 한 알 한 알 돌려주면서 모든 면이 골고루 햇빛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아무리 게으르더라도 할 건 해야 돼요. 이것도 못한다? 그럼 이제 농사는 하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자, 이제 호박까지 어느 정도 돌려줬다. 그러면은 색이 점점 더 진해지기 시작해요. 여기서 한 십 일 정도 있으면 좀 더 진한 녹색을 띠고 조금 더 있으면 더 진한 녹색을 띠게 됩니다.
아, 그러면 이제 수확은 언제 해요? 이 사진 보시면 꼭지 부분에 코로코색으로 호박 줄기가 변한 거 보이시죠? 요 줄기가 코로코색을 띠기 시작하면 다 익었다는 것으로 바로 요때 수확을 해주시면 됩니다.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삼월 초중순에 모종을 하고 유월 초중순부터 수확을 하거든요. 이게 약 구십 일 정도 걸려요. 보통 모종하고 나서 구십 일 정도 뒤에 수확을 하기 때문에 구십 일을 기준으로 잡고 여기서 코로코색까지 더해지면 수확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처음 농사를 짓더라도 실패 없이 미니밤호박 수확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아, 올해도 역시나 맛있는 미니밤호박 저희가 많이 준비를 해 두었으니까요. 파머들 미니밤호박을 유월 십육일 차질 없이 오픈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